안녕하세요. 5분 트윗 시작하겠습니다. 대단한 트럼프인데요. 트럼프의 트윗 때문에 다우존스가 급격히 하락을 했고, 지금 어젯밤에 시장이 다시 패닉에 빠져서 여러 가지 빅스 지수가 상승을 하고 시장에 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트럼프가 트윗을 했는데요. 누가 더 큰 적인가? 중국의 시진핑인가? 아니면 연준의 파월인가? 트럼프가 얘기하는 적은 과연 누구일까요? 트럼프가 얘기하는 적은 2020년 11월에 재선이 있습니다. 재선에서 그가 실패한다면 그는 아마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그는 감옥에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의 어떤 재선을 막는 여러 행위와 집단에 대해서 그는 적으로 간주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의 재선을 위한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미국 경제. 미국 경제가 최소한 작년에 3%대 성장을 하기는 힘들지만 하여간 그 정도의 수준에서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는 게 그의 1차적인 목표고요. 두 번째, 이것을 통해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고 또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해서 그를 좋아하는 많은 주식 투자가들의 어떤 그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해서 그들을 통해서 그가 재선에 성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다고 하면 어떤 그의 핵심 지지계층, 러스트벨트 노동자들, 블루칼라들에게 우리는 당신들을 위해서 싸우고 있고 싸움의 목적은 당신들한테 옛날처럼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을 해서 과거 미국의 영광을 다시 되찾도록 하겠다. 그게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요. 철강이 될 수도 있고 농업이 될 수도 있고, 그의 어떤 이런 그 핵심 지지층의 어떤 결집을 위해서 그는 그 강대강 전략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다소 그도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그 카드가 이 중국이에요. 중국이 많은 미국의 일자리를 뺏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떤 그 중국의 공장들을 미국으로 옮기려고 그런 여러 가지 중국 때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중국이 64%, 미국 GDP의 64%가 되기 때문에 이제 같이 죽자 덤비면 그의 어떤 핵심 목표인 미국 경제 활성화, 그 다음에 증시 부양, 두 마리 중요한 토끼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재선에도 실패를 하고, 하여간 그 어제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그 사건 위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중국이 미국산 농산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뭐 맞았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지금 이제 시진핑이 있고 트럼프가 있는데 지금 협상이 되려고 하면 가운데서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이 시진핑은 쉽게 안 만나겠다 하고 이렇게 도망가는 상황이고요. 트럼프가 그러면서 자꾸 잡으려고 하니까 홍콩 문제 니네 일 아니다 하고 끊어버렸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추가로 뭐 무역 관세 부과 3천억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반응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그 시진핑이가 하여간 미국산 농산품에 대해서 우리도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상황이 그 recession에 대한 우려가 지금 증폭되는 상황에서 그 원인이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무역 갈등을 봉합하려는 그런 트럼프의 의지가 있는 것으로 저는 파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시진핑이가 급할 일이 없다 하고 이렇게 빠져나가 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조급해진 거죠. 트럼프는 그 명분을 지금 얻으려고 CEO도 부르고 그 다음에 어떤 그 금융자본 세력들도 불러서 이제 컨퍼런스 콜도 하고 했는데 어느 정도 합의만 되면 이 문제는 올해까지 이제 종결을 짓는 걸로 이렇게 했고, 내년부터는 어떤 선거운동에 집중하려고 했는데 의외적으로 중국에서 반격이 들어왔죠. 반격이 들어와서 참 국제 정치는 이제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참 그 힘의 논리와 그 다음에 어떤 그 정세 파악을 통해서 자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지금 뭐냐면 3천억 달러에서 그동안 한 15% 정도, 10% 관세를 매기려고 했는데 이거를 15%로 인상을 할 것이다. 그리고 2,500달러에 부과했던 25% 관세도 30%로 인상을 할 것이다.
아주 뭐 나올 수 있는 강수는 다 나왔거든요. 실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 이제 그 말 그대로 내년 안에 그러니까 침체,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라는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어떤 그걸 막기 위해서 나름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지금 중국하고 지금 연준이 지금 도와주지 않는 뭐 그런 분위기고요. 이걸 그대로 놔두면 내년도에 경기 침체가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트럼프의 본심은 중국과의 무역 갈등을 올해 안으로 조속히 합의를 해서 일단 요 이슈는 이제 카드를 소진하고 내년도에 요 카드로 어떤 그 미국의 경기가 다시 거품이 나고 또 금리 인하를 통해서 유동성이 풀리고 하는 말 그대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고 미국 경기가 성장률을 지속하는 그런 모양새를 갖추어야 하는데 뭐 트럼프 자체도 잘 제대로 안 돌아간다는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왔죠. My only question is who is our bigger enemy? J. Powell or Chairman Xi? Xi 주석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chairman이라고 하면 보통 김정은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 생각은 김정은이한테 가 있는데 이 중국한테 한 방 맞으니까 이게 좀 용어가 혼동스럽고 이 정서적으로 굉장히 공포와 갈등, 그다음에 분노 이런 감정이 지금 섞여 있어서 어떤 그 순간적인 대응만 지금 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 지적재산권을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때리기가 쟤네들이 우리 지적재산권을 훔쳐가고 있고 뭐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수십, 수백만 달러를 우리는 잃어버리고 있어. 어? 중국은 750억 달러네요. 750억 달러의 미국산 생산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기지 말아야 했다. 상당히 이 product, politically motivated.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민감한 생산품, 즉 그 트럼프의 텃밭인 어떤 그 농민, 그러니까 뭐 대두라든가 이런 농산품에 대한 관세를 매긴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이것은 자기의 지지 기반을 약화하려는 그런 조준된 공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11월 1일부터 2,500억 달러의 중국산 생산품에 대해서 현재 그 25%가 관세가 부과되고 있는데 이것을 30%로 인상할 것이다. 추가적으로 3천억 달러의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는 10월 1일부터 원래 그 10%로 예상이 돼 있었는데 이것을 15%로 관세를 인상을 할 것이다.
강대강으로 이제 바뀐 것 같아요. 이제 같이 죽자 하는 뭐 그런 분위기도 느껴지고요. 당장 그 중국에서 어떤 그 협상이라든가 대화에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쪽은 더 이상 그 트럼프를 믿지 못하겠다 이런 기류가 있고, 그럴 바에는 대선 이후에 약이건 보약이건 그때 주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적이라고 표현을 했죠. Fed, 연준이라는 이야기고요. 연준에서 지금 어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특별한 뭐 big cut, 금리의 전격적인 인하를 하겠다라는 그 트럼프의 어떤 요구를 거의 그 연설문에 담지를 않았어요. 상황에 따라서 세계 경제가 좀 안 좋아지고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심해지면서 자기네는 상황에 대처해서 금리를 인하하겠다라는 그 소극적인 그런 금리 인하 방침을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 듣고 트럼프가 분노를 해서 연준을 중국과 같은 적이라고도 얘기를 했고, 지금 트럼프의 생각은 강달러, 그 다음에 유약한 연방준비위원회 Fed, 누가 더 적일까? 나는 양쪽을 다 아주 현명하게 처리를 할 것이고, 미국은 그래도 훌륭히 잘하고 잘해 나갈 것이다. 아까 얘기했던 누가 적일까요? 제이 파월 연준 의장 아니면 Chairman Xi, 시진핑 주석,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얘기가 이제 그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 연설에 대해서 전 세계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Deep Interest Rate Cut는 없었다. 그러니까 전폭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트럼프가 요구한 전폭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고요. 대신에 어떤 그 expansion, 확장, 유동성 공급을 확장하는 정책은 상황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유지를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파월 의장은 했고요. 그러니까 미중 간의 무역 갈등과 지금 금리 인하 이슈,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지금 시장의 하락을 부추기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 상승 효과를 일으킨 것 같고요. 시장은 역시나 공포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23시 30분에 어떤 그 파월 의장 연설 이후에 공포는 증가를 지속적으로 했고, 물론 이거는 어제 저녁에 파월 의장의 연설문의 대부분은 공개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요때 이제 그 중국의 미국에 대한 관세 부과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중국도 관세 부과하고, 그 다음에 트럼프가 이 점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했죠. 또 그래서 또 파월 의장도 이 공포 지수를 높이는 데 기여를 했고요. 금리 인하도 빅 컷이 아니라 뭐 숏 컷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러니까 시장이 금리 인하 이슈와 미중 간의 무역 갈등 해소에 대한 전망으로 미국장이 많이 올랐었는데, 이 다음 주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공포 지수가 급등을 할 것 같고요. 지금 어제 한때는 20을 넘었었어요. 한 17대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20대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한 공포 지수가 한 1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공포를 느끼고 있고, 즉 금은 어제 장 이후로 뭐 지속적으로 안전자산 선호 현상에 의거해서 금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어제 이제 또 비트코인은 지금 그 달러하고 그 다음에 미국 증시랑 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하고 뭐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만에 뭐 10,000달러를 다시 회복을 했고, 추세적으로 10,000달러를 지지를 하고 상승을 하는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뭐 대두 가격인데, 중국이 미국산 대두에 대해서 말은 그 오사카인가요? 거기서 G20 정상회의 때 시진핑이 구매를 해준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트럼프도 핵심 지지층인 농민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선언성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 차트를 보면 G20 이후에 뭐 구매를 좀 해준 듯 하다가 다시 그 구매를 안 한 걸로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어제 그 중국이 대두에 대해서 관세를 매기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관세가 15% 매긴다고 얘기했었나요? 하면서 대두 가격은 하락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위안인데요. 위안도 어제 중국이 미중 간의 갈등이 증폭됨에 따라서 상승을 했다가 다시 이제 트럼프의 그 중국에 대한 관세 부과 방침에 의해서 위안화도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뭐 7.04에서 뭐 7.09까지 상승을 했고, 위안화가 이제 뭐 약세가 됐다는 이야기고요.
위안화 약세는 바로 우리 그 달러 and 원도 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1213원대에서 소폭 상승을 했고요. 그 위안화가 약세가 되면 달러도 원화도 약세가 되고 우리 실물 자산에서 외국인 매도를 뭐 불러일으키는 그런 요소이기도 한데요. 하여간 원화 약세가 지속적으로 위안화 약세와 상관계수가 0.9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화 약세도 외국인 수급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이 그 S&P가 지금 뭐 3000 언저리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2851로 하락을 했습니다. 요때도 요때 그 파월 의장의 어떤 그 매파 발언에 따라서 이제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도하려다가 트럼프가 중국에 대한 관세 부과로 뭐 추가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어제 그 S&P 500이 한 2.6%, 그 다음에 지금 나스닥이 한 3%대 하락을 했어요. 아무래도 기술주들이 많고, 지금 다우도 한 2.4% 정도 하락을 했고, 이렇게 장중을 이렇게 보면 요때 이제 트럼프의 뭐 관세 부과 때문에 깊은 하락을 맞았고요. 그때 이제 뭐 파월 의장의 이야기가 실망을 주면서 하락을 했고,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을 도모를 하다가 트럼프가 또 분노에 중국 관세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애플이 한 4.62%, 여기 똑같죠. 파월 의장 얘기. 그 다음에 요 이전에 이제 뭐 그 중국에 대한 관세가 이야기가 되면서 직격적으로 이제 하락을 했고, 또 트럼프가 반격을 하면서 뭐 상승을 하지 못하고 흘러내리는 뭐 이런 상황을 보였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요거는 삼성전자하고 관련된 반도체 D램 관련 종목이고요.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강대강으로 전격적으로 전환되면서 깊은 하락을 했고요. 거의 뭐 4%대 하락을 했습니다. 내일 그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그 공매도 세력은 이러한 그 공포를 활용을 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일 우리 시장에도 뭐 적잖은 영향을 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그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최근에 트럼프가 애플의 그 팀쿡 CEO가 트럼프한테 삼성전자와 경쟁을 하려면 관세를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줘야 중국 내 애플 제품에 대해서 어떤 그 시장의 호의적인 생산 단가를 맞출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일부 트럼프가 미중 간의 무역 합의에 대한 그의 어떤 우호적인 생각들로 인해서 중국에서 생산된 다른 회사 제품이 아니라 애플의 생산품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세를 유예를 해주겠다 하고 이거를 지금 검토하는 걸로 했거든요. 근데 어제 이제 중국이 미국산 농산품에 대해서 30% 관세를 부과를, 아니, 15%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방침 때문에 트럼프가 격노를 해서 직접적으로 중국에 생산되는 모든 그 미국 기업들의 어떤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옮겨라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혹시나 해서 어떤 그 지소미아 문제라든가 해서 트럼프가 그 삼성전자를 공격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카드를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일부 뭐 우려함이 깊었는데요. 지금 트럼프가 생각하는 삼성전자에 대한 관세 부과 방침은 아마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멕시코랑 미국이랑 무역 합의, 자유무역 협정인가요? 그때 체결할 때 미국에서 멕시코에서 뭐 전 세계 사람들이 멕시코에 공장을 짓고 생산을 하고 미국으로 넘기면 여기 관세가 없으니까 멕시코의 자동차 공장들 뭐 등등해서 우리나라도 기아차 뭐 해서 멕시코의 공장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생각할 때 전혀 뭐 미국 일자리에 도움이 안 되니까 이 협상 문구에 하여간 될수록 그 멕시코에서 생산된 게 아니라 미국에서 생산을 한 그 제품에 대해서만 관세 효과를 누리도록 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가령 그 미국에서 멕시코가 미국으로 수출함에 있어서 제품의 뭐 한 30% 이상을, 그러니까 노동 단가가 시간당 3달러, 3달러 이상인 지역에서 생산한 제품이어야 한다 이렇게 묶어놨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국의 노동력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옮겨라 하는 뭐 이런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미국으로 수출하는 수출품에 대해서 뭐 30%는 미국 노동력 단가를 맞출 수 있는 그런 지역에서 생산을 해라 하고 삼성전자라든가 우리나라하고 어떤 무역 협상을 추진할 수 있는 뭐 그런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런 우려가. 하지만 이 중국이 대신 미국을 한번 때려준 바람에 미국이 중국 쪽으로 어떤 시선이 돌려졌고, 이제 트럼프가 당분간 어떤 중국에서 생산할 수 있는 애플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관세를 철회할 일은 당분간은 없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애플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이번에 중국이 미국 농산품 관세 부과로 때려지면서 이게 이제 다소 어떤 시각의 어떤 망각으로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긍정적인 효과도 있는 듯 합니다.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은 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왔고 최근에 이런 식으로 뭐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큰 채널로 보면 이렇게 박스권 장세가 지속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외인들은 이때 한번 매수를 했었고, 이때도 한번 매수를 했었고, 이제 매수 세력이 이제 뭐냐면 보통 대차 상환 항목이고요. 이때 그 매도한 사람들은 어떤 그 반대매매 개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애매하게 지금 개인에 의해서 상승이 이루어져서 지금 외국인들은 어떤 그 매수 타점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구간이고요. 보통의 방법에는 이제 공포가 발생을 했죠, 어제. 그러니까 트럼프발 중국하고 어떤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스러운 상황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금융 자본들은 공매도로 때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 타점이 보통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하방을 깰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 어떤 자기네가 매수에 필요한 매도 물량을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매도 물량은 누구한테 확보를 하냐면 개인들한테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다음 주에 한 수요일 정도 발생할 수도 있고요. 요즘은 좀 빨라서 화요일 정도 이렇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일단 그 상위 1%의 여유 시간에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하겠는데, 하여간 다음 주에도 현금을 보유하신 분들은 뭐 기회에 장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내일은 상위 1%의 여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